평범한 이메일 한 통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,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이메일 한 통은 평균적으로 영 점 삼 그램의 씨오투이를 배출합니다. 이메일은 보내기를 누르면 서버를 통해 라우팅되고 데이터 센터를 거쳐 최종적으로 수신자의 장치에 도착합니다. 간단한 이메일 하나는 약 영 점 삼 그램의 씨오투이를 배출하지만 큰 첨부 파일이 있는 이메일은 최대 오십 그램의 씨오투이를 배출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매일 전 세계에서 전송되는 수십억 통의 이메일로 인해 엄청난 양의 탄소 배출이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데이터 센터는 서버를 운영하고 냉각하는 데 많은 전력을 소비합니다. 주요 기술 회사들은 재생에너지로 전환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데이터 센터는 화석 연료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으로 국내 백오십 개 데이터 센터에서 천구백팔십육 메가와트의 전력을 쓰고 있습니다. 작은 행동들이 모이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전 세계 이메일 사용자들이 스팸 이메일을 삭제하지 않으면 그 탄소 배출량이 연간 천칠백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. 이는 삼백만 대 이상의 자동차 배출량과 같습니다. 불필요한 이메일을 삭제하고 간단한 답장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지금 바로 여러분의 이메일 사용 습관을 바꿔보세요.